경찰의 추격에도 신호를 어기고 중앙선을 넘는 등 난폭운전을 하던 오토바이 배달 기사가 시민 도움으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민수아 기자입니다.
순찰차 앞으로 오토바이 한 대가 아파트 입구를 빠져나갑니다. 빨간불 신호에도 멈추지 않고 지나쳐갑니다. 순찰차가 제지하기 위해 뒤를 따라가지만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 앞을 질주하고 정차 차량들로 복잡한 도로에서 중앙선을 침범하는 등 난폭운전을 이어갑니다. 경찰의 정차 요구에도 일 킬로미터 이상 곡예 운전을 이어가던 이 운전자는 청주 도심의 한 상가에서 붙잡혔습니다. 인근을 지나던 시민이 이륜차가 지나간 곳을 경찰에게 손짓으로 알려주면서 난폭운전은 끝이 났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가량을 달아난 뒤 상가 지하 주차장에서 체포된 사십 대 배달기사 A씨. 경찰의 정차 요구를 듣지 못했다고 진술했다가 추궁 끝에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오토바이를 이제 놓쳤는데 다른 시민분이 오토바이가 도망간 장소, 숨어있는 장소를 얘기해 주셔가지고 이번 건은 시민의 도움이 제일 컸다고 생각합니다.
경찰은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A씨를 송치했습니다. 이륜차를 포함한 충북 지역 난폭운전은 매년 수백 건을 넘어 최근 삼 년간 천사백오십육 건에 이르는 상황. 시민들에게 불편과 사고 위험을 주고 있어 보다 강력한 단속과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